자, 이십사 년 오월 학평입니다. 다음은 네온을 제외한 이주기 원소에 대한 자료이다. 음, 자, 두 가지 자료가 주어져 있는데 첫 번째 이제 유효핵전하에 대한 건데, 어, 제시된 원소 중에서 원자가 전자가 느끼는 유효핵전하가 산소보다 큰 원소의 가지수는 기역가지다라고 하고 있는데, 같은 주기에서 유효핵전하는 그냥 원자 번호가 클수록 증가합니다. 그러면은 당연히 산소보다 큰 건 누구밖에 없습니까? 플루오린 하나밖에 없죠. 그지? 그래서 한 가지다라고 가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에서 제일 이온화 에너지가 B보다 크고 질소보다 작은 원소의 가지수는 니은이다. 이거 실제로 이거 헷갈려가지고 틀린 학생이 되게 많았는데, 자, 제일 이온화 에너지 경향성 한번 쓱 하고 그려볼게요. 이렇게 그냥 대략적으로 한번 그려보면은, 자, 붕소보다 크고 그 다음에 질소보다 작은이라고 하고 있습니다. 그죠? 그럼 이 안에 포함되는 거는 지금 베릴륨부터가 시작이죠. 그죠? 배, 붕, 탄, 질, 산 이렇게 세 가지가 존재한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니은은 세 가지다라고 봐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기역 플러스 니은은 이 번이 되겠네요.